이빨 빼면 죽냐고 물어보는 분도 있고, 치료해야지 그냥 두면은 좀 안 좋은 일이 많이 벌어져요. 안녕하세요, 투쓰맨 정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빨을 빼고 그대로 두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입니다. 이빨 빼는 거 싫어하죠. 저도 이제 이빨을 빼게 되는 꿈을 꾼 적이 있는데, 이제 꿈 꾸면서도 내가 치과에서 내가 이빨을 빼다니 굉장히 이상하고 슬퍼하면서 이불킥을 하면서 깼는데, 빼는 것도 굉장히 슬픈 일이지만 거기에다 뭔가 처치를 하려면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마취하고서 힘든 치료를 받아야 되니까 좀 뒤로 미루려는 경우가 좀 많이 있고, 그 이빨을 빼고 그냥 두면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빨 빼면 죽냐고 물어보는 분도 있고, 죽진 않죠. 밥 먹는 게 좀 불편하긴 하지만 나는 뭐 하나 없어도 큰 문제 없이 밥 잘 먹는다 그런 분들도 있는데, 가능한 빨리 처치를 해야지 그냥 두면은 좀 안 좋은 일이 많이 벌어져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치아 이동입니다. 맞물리는 치아가 내려와서 잇몸까지 닿게 되고 앞니 쪽으로 가운데선 중심으로 쏠리게 됩니다. 그리고 뼈의 변화인데 뼈의 빈 공간이 채워지면서 바깥쪽이 녹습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이제 치아 이동인데, 특이하게도 치아가 뒤로 자빠지진 않아요. 대부분 앞으로 쏠립니다. 지금 여기 그림 보면은 뭐 이제 모식도라고 나온 게 위에 있는 치아가 내려오고 뒤에 있는 치아가 쓰러지고 앞에 있는 치아도 뒤로 자빠지는 걸로 나와 있는데, 이거 잘못 나온 그림이고, 인터넷에서 mesialdrift, 이제 근심 이동이라고 찾아보면 이제 지금 그림처럼 앞쪽으로 쏠립니다. 앞니 가운데선 있죠? 여기 정중선 을 중심으로 뒤에 있는 치아들이 앞으로 쏠립니다. 앞에 있는 치아가 뒤로 넘어가진 않고요. 그리고 이거는 평생에 걸쳐서 조금 조금씩 일어나요. 왜 이렇게 이동하느냐? 턱의 근육 방향 때문이라고 합니다. 씹을 때 작용하는 근육이 이제 몇 가지 있는데, 근육의 방향, 턱관절, 씹는 근육이 주로 작용하는 힘의 방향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치아가 앞으로 쓰러지면 치열이 바뀌니까 나쁜 거잖아요. 얘도 아마 역할이 있긴 할 거예요. 나이가 들면 치아가 마모가 되는데 씹는 면적이 밋밋하게 되는 건 좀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젊은 사람들 치아는 이렇게 올록볼록한데 나이가 들면 치아가 대부분 다 이제 갈려나가가지고 밋밋하게 바뀌거든요. 그런 일만 벌어지는 게 아니라 치아 사이사이도 조금 조금씩 마모가 일어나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치아의 근원심 폭경, 앞뒤 길이가 조금 조금씩 짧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생기는 빈틈이 있는데 이게 그냥 있으면 치아 사이마다 빈틈이 많이 생길 거잖아요. 음식물도 많이 끼고. 근데 mesialdrift가 이거를 보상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잘 이용해주면 지금 위에 링크 나와 있는 것처럼 치석이 아래 앞니 쪽에 굉장히 많아가지고 앞니가 벌어졌던 환자분인데, 그 빈 공간을 메꾸고 있던 치석을 제거하니까 치아가 상대적으로 가지런해졌거든요. 아래 앞니 가운데 쪽으로 모이면서 지금처럼 이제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하기도 하고요. 근데 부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하는 건 지금 엑스레이 보시면 이분은 이제 하악 제1대 구치 하나가 발치돼서 뭔가 처치를 하려고 씹는 게 불편해서 오셨는데 이분이 치료를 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뭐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앞에 있는 치아하고 뒤에 있는 치아가 아예 그냥 다 있습니다. 큰 어금니가 있었던 공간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렇다고 브릿지 치료를 하기도 좀 많이 곤란해요. 브릿지 하려면 치아를 너무 많이 삭제를 해야 돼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에 방치를 많이 해서 치료하려면 가능하면 교정 치료를 좀 받고 오시라고, 공간이 없어졌으니까 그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쓰러져 있는 치아를 뒤로 밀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앞쪽으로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거를 뿌리를 이동시켜서 좀 닿는 방향으로, 그러면 임플란트를 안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뒤에 있는 치아가 앞으로 쓰러지는 근심 이동, mesialdrift가 있고요. 또 하나가 이분도 임플란트 혹은 틀니를 하려고 오셨는데 치료를 하기 전에 본을 먼저 떠보니까 지금처럼 되어 있어요. 위에 있는 치아가 거의 아래 잇몸에 닿아 있거든요. 이분은 그냥 단순하게 틀니 치료하려고 오셨는데 틀니가 불가능해요. 이 공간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 부분에 너무 얇아서 틀니 그 플라스틱 덩어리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런 일이 왜 일어나냐면 사람이 태어나서부터 젖니가 나올 때 계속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다가 어느 순간 멈춰야 될 텐데 언제 멈추냐? 반대편에 있는 치아에 닿을 때까지 계속 나오다가 멈춰요. 그래서 맞물리는 치아, 대합치를 빼게 되면 맞물리는 치아가 없으니까 계속해서 올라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오른쪽 아래 어금니를 발치하게 돼가지고 이제 임플란트 하기로 하셨는데 뭐 사정이 생겨가지고 좀 오랜만에 오셨어요. 한 6개월 만에 오셨는데 오시고 나서 뭔가 이상해서 엑스레이를 비교해보니까 이 맞물린 치아가 없는 위쪽 큰 어금니가 굉장히 많이 내려왔어요. 지금 엑스레이 보면 뭐 이 정도 내려온 거 가지고 큰일 되나 싶지만 임플란트 심고 나서 입안을 보게 되면 임플란트 뿌리는 만들어 놨는데 크라운 머리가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위 치아하고 아래 치아 요 높이가 만약에 10mm라고 가정을 하면 위 아래 다 1대1 대략 5mm 정도 되겠죠. 근데 위에 치아가 3mm 내려오면 그래서 8mm가 되면 아래 치아는 2mm밖에 없게 되거든요. 그리고 보철 치료할 때는 굉장히 얇은 공간이기 때문에 크라운을 아무리 단단한 접착제로 붙여놔도 쉽게 탈락해요. 그리고 두께가 얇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재료를 써도 그 크라운은 깨집니다. 근데 그런 문제도 있고, 교합이라고 사람이 씹을 때 이게 딱딱 씹기만 하진 않거든요. 씹을 때 조금 조금씩 좌우로 갈아요. 이 움직임이 심한 분들의 경우에가 더 문제인데, 만약에 조금 덜 닿게 되면은 안 씹혀서 불편하고, 잘 닿게 만들어 놓으면 앞에 있는 치아와 뒤에 있는 치아 높이 단차가 발생하면 간섭이 생기게 돼요. 치아가 좌우로 갈 때 굉장히 불편합니다. 해결 방법은 치아가 내려와 있고 쓰러져 있으면 원래 있어야 되는 공간에 침범한 뒤에 있는 치아와 맞물리는 치아, 대합치와 후방에 있는 치아를 삭제해서 그 침범된 공간만큼 원래 공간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충치가 없어도 그렇게 깎거나 아니면은 이제 교정을 통해서 어쨌든 침범된 공간들을 다 원래대로 회복을 시켜줘야 돼요. 근데 만약에 요 내려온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 뭐 한 0.5mm, 1mm 그 정도면 그 내려온 공간에 해당되는 만큼의 치아만 살짝 깎아서 그 정도 두께면 되게 법랑질이라고 해서 치아 가장 바깥쪽에 있는 가장 단단하고 충치의 저항성도 있고 깎아도 시린 증상이 없는 그 부분만 깎아서 해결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해결하는 게 좋은데, 만약에 그 이상으로 삭제를 해야 되면 대개는 치아를 씌워야 되고 시리게 되면 신경치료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그만큼 치아의 손해가 크죠. 비용도 그만큼 늘어나고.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해당 공간이 없어가지고 요 양쪽에 앞뒤에 있는 치아도 깎아야 되고 위에 있는 치아도 깎아야 되면 브릿지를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 환자분도 많아요. 이런 일이 얼마나 빨리 일어나냐면 아까 보신 분은 6개월 만에 일어났고 한 1년 정도면 충분히 이 정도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어떤 분들은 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치아가 없는 상태로 지냈는데도 거의 전혀 이동이 없는 분들도 있고 굉장히 빠르게 진행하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치료할 때 중요한 게 만약에 치아가 쓰러져서 공간이 없고 위에 치아가 내려오고 그러면 요걸 다 회복시켜준 상태에서 치아를 씌워야지 제대로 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그렇게 치아에 문제가 생겨서 위에 치아가 내려오고 뒤에 있는 치아가 쓰러져 있는 거를 브릿지로 치료한 케이스인데, 지금 모양 보시면 교합평면이라고 해가지고 위에 있는 치아가 아래로 내려 정상으로 회복시킨 걸 볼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위아래 치아를 동시에 치료해야 됩니다. 침범된 공간만큼 치아를 깎아서 원래 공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더 저렴한 크라운 브릿지로 바꾸는 게 낫지 않냐 싶은 환자분도 있는데, 브릿지 치료를 했을 경우에는 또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지금 보시는 뼈의 변화입니다. 뼈의 변화 중에서도 골흡수. 지금 보시면 앞니 빠진 환자분 이제 가운데가 이빨이 없는데 그냥 잇몸 모양만 봐도 이쪽이 치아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뼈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 건데, 발치하면 뼈가 녹기도 하고 차오르기도 한다는 질문을 많이 해요. 움직이는 것도 치아만 있는 게 아니고 치아를 잡아주던 치조골이라고 하는데 뼈도 변하게 됩니다. 이를 빼고 나면 이빨을 지지해주고 있던 이빨 주위에 있는 뼈는 흡수가 됩니다. 이 뼈가 어떻게 흡수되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묘사를 하냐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영어로 된 세 개의 단어가 있어요. Unpredictable, unprotectable, unfavorable. 이빨을 빼고 뼈가 녹는 거는 당연히 바람직하지 않고요. Unfavorable, 얼마나 녹을지 예측할 수가 없어요. Unpredictable, 그리고 막을 수도 없다는 얘기예요. 이빨을 빼고 뼈가 녹는 거를. Unprotect, 어떻게 녹는지 한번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니를 뺐는데 바깥쪽이 푹 꺼져 있죠. 보통 해외 치과에서는 이거 ridge collapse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치아가 있는 부분들은 치아 뿌리 모양에 맞게 뼈가 이렇게 불룩하게 뼈가 있는데 이를 뺀 부분들은 푹 꺼져 있죠. 뼈가 원래 지금 정상적으로는 요 이빨을 빼고 나도 여기 앞뒤에 있는 뼈 높이에 맞게 앞쪽 치아에 있는 뼈, 뒤쪽 치아에 있는 뼈 연결된 모양의 뼈가 있으면 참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되고 구덩이 판 것처럼 꺼져 있어요. 지금 보신 사진은 아직 계곡이죠. 이렇게 되면 치과 의사들끼리 하는 말로 폭탄 맞은 자리라고 하거든요. 이게 비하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폭탄이 터진 것처럼 뼈가 많이 녹아서 이런 자리 보면 이제 임플란트 이거 어떻게 심을 수 있는지 치과 의사들끼리 고민하고 많이 얘기합니다. 치아를 한 개를 뺀 것보다 연속돼서 빼면은 또 그만큼 많이 녹고요. 그리고 충치가 심해서 뼈를 뺀 것보다는 풍치가 심해가지고 흔들려서 뺐을 경우가 이렇게 좀 많이 녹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녹았으면 이빨 빼기 전에 염증이 굉장히 심한 상태였을 거예요. 치아에 문제가 생겼을 때 흔들리고 그럴 때 이걸 빨리 빼야 되는데 치아를 빼게 되면 어차피 빼는 건 똑같지 않나 싶어가지고 나는 쓸 때까지 쓰겠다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생각일 수도 있는 게 건덩건덩거리는 게 흔들리는 치아를 그냥 안 빼고 그대로 버티고 있으면 그동안 뼈가 계속해서 녹아요. 그래서 자다가 이빨이 빠졌어요, 혀로 밀었는데 이빨이 빠졌어요, 그렇게 오신 분들 보면 예외 없이 뼈가 거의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앞니 쪽은 이렇게 꺼져 있으면 심미적인 문제가 크죠. 지금 보신 사진처럼 뭐 앞니가 없는 그 빈 공간은 메꿔졌는데 뺨 쪽이 이게 푹 꺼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이 들면은 팔자주름 생기고 치조골이 녹아도 앞쪽에 입술이 많이 꺼져서 심미적으로 보기가 좀 흉합니다. 물론 브릿지 한다고 해서 이거 예방하는 방법도 있어요. 지금까지 사진 보시면 특징이 보이는데 뼈의 수직적인 높이가 낮아져요. 뼈의 폭이 좁아져요. 근데 폭이 혀 쪽보다는 뺨 쪽이 훨씬 더 많이 녹습니다. 양쪽이 골고루 녹는 게 아니라 뺨 쪽이 훨씬 더 많이 녹습니다. 아까 한 개만 뺀 것보다 저기 연달아서 두 개, 세 개 뺐으면 뼈가 훨씬 더 많이 녹는다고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전체를 다 뺀 틀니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지금 최근에 개봉한 오펜하이머 핵폭탄 있죠? 정말 그렇게 녹은 뼈가 됩니다. 틀니 환자분이에요. 틀니 낀 분들 입안 보면 대부분 이렇습니다. 이게 틀니 낀 기간이 길수록 잘 안 맞는 틀니를 오래 낄수록 뼈가 이렇게 많이 녹고 얇아져요. 치아가 있는 부분들은 상대적으로 뭔가 좀 두툼하고 치아가 없는 부분들은 굉장히 얇은 걸 볼 수 있죠. 근데 지금 위 같은 경우에 상대적으로 두툼해 보이는데 저렇게 두툼한 게 대부분 뼈가 아니에요. 이게 살만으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저 살의 특징도 상대적으로 좀 단단한 살 부분이 아니라 움직이고 단단하지 않은 조직, 얇은 점막으로 되는 경우 굉장히 많고요. 잇몸 안 좋으면 틀니 쓰면 되지 뭐라고 하시는데 뼈가 없고 잇몸살이 얇고 그런 분들은 틀니도 상대로 쓰기 힘들어요. 쉽게 빠지고 많이 아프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치과 치료할 때는 뼈하고 살의 양, 강도는 굉장히 중요해요. 뼈가 얼마나 녹는지를 보면은 사진에서처럼 발치하고 나서 1년에 평균 한 4mm 정도씩 높이가 줄어든다고 해요. 처음 1년 동안이 가장 빨리 녹고요. 그 이후에는 느려지는데 문제는 평생 동안 조금 조금씩 계속 일어난다는 거. 얼마나 많이 녹냐면 보시는 사진처럼 굉장히 많이 녹아요. 둘 다 휴먼이라는 걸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모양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는데 둘 다 사람의 아래 턱뼈입니다. 여기 왼쪽에 보이는 이 부분이 이틀뼈, 이빨을 지지해주는 뼈고요. 밑에 있는 보이는 얇은 뼈 있잖아요. 이게 턱뼈, 요거는 이제 치아랑 관계없이 존재할 수 있는 그런 뼈고, 왼쪽에 있는 요 높이에 해당되는 이만큼 이틀뼈고, 이건 신기하게도 치아가 없으면 녹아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뼈가 많이 녹아 들어간지 보이는데 뼈가 녹는다는 게 결국에 턱뼈의 부피가 작아진다는 얘기거든요. 얼굴에서 턱뼈가 차지하는 비중이 되게 크잖아요. 양악수술하고 나면 사람 인상이 굉장히 많이 바뀌니까 지금처럼 이제 젊은 여성분이 할머니가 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 무치악인 상태에서는 이렇게 씹는 모습이 많이 바뀌게 됩니다. 위 사진하고 아래 사진 보면은 이제 아래 사진은 이제 마녀의 얼굴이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턱 끝이 조금 이제 앞으로 나와 있죠. 윗 입술도 꺼져 있고 아래 입술 상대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틀니 오래 끼신 분들 임플란트 치료를 하려고 할 때 임플란트 틀니거나 아니면 임플란트를 이렇게 핑크색 잇몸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뼈에 녹는 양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제일 많이 녹는 데가 어디죠? 위쪽 앞니에요. 틀니 끼신 분들 틀니 빼고 보면 위쪽이 이게 많이 꺼져 있고, 원래 젊었을 때 사진 보면 정상적으로 윗니가 아랫니를 이렇게 덮고 있는 이런 형태인데, 만약에 그런 분들 임플란트를 하려고 그러면 그냥 만들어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아래 턱이 앞으로 나와 있고 윗턱은 들어가 있는 이런 양상으로 되거든요. 원래는 이런 분이 아니었어요. 정상적으로 위턱이 앞으로 나와 있는 분이었는데 주걱턱인 분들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얼굴이 바뀌게 돼요. 근데 정확히는 주걱턱인 분들은 하관이 아래턱이 발달돼서 앞으로 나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틀니 오래 쓰신 분들은 그게 아니라 위턱이 너무 많이 꺼졌기 때문에 아래턱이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래 턱 끝이 앞으로 나와 있고 위로 올라가 있죠. 아래 턱 쪽에 주름도 많이 생기고 코 옆에 팔자주름인데 이게 더 짙어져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임플란트가 발달돼도 잇몸 쪽 모양을 핑크색으로 만들어주는 하이브리드 임플란트 혹은 임플란트 틀니, 혼합형 임플란트 틀니라고 말을 하는데 이쪽 부분에 뼈가 너무 많이 꺼져서 그런 거예요. 이를 빼고 나면 뼈가 왜 이렇게 많이 녹냐면 치조골은 치아가 없으면 자기 기능을 하지 않기 때문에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빨에 의해서 그 씹는 힘이 치조골에 전달돼야지만 치조골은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약간 뭐 근손실 같아요. 근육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은 분들이 충분히 영양을 섭취하고 그만큼 운동하지 않으면 이렇게 몸에 필요 없으니까 근육이 많이 빠지잖아요. 치아 주위에는 뼈도 마찬가지인 게 치아를 빼고 나면 더 이상 존재할 필요가 없어서 그런지 유지해주는 영향이 없어서 그런지 녹습니다. 그러면 이제 왜 바깥쪽에 많이 녹냐, 거기에 대해서도 보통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이 뺨 쪽이 그 고유 치조골, 이빨을 지지해주는 뼈가 좀 더 많다고 해요. 기저골은 상대적으로 좀 적고, 그래서 위 앞니 같은 경우는 빼고 나면 굉장히 많이 녹습니다. 임플란트는 전혀 영향이 없냐? 아니, 임플란트 심고 나면 뼈 녹는 것이 멈춰요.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아래 앞니 쪽에만 임플란트가 심겨져 있는데 파노라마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아래 앞니 쪽만 뼈 높이가 높게 유지되고 있고 다른 데는 굉장히 더 얇게 돼 있죠. 얼굴 사진을 봐도 아래 앞니, 아래 입술만 원래 부피를 유지하고 있고 위쪽은 코 밑으로 완전히 푹 꺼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임플란트 심으면 뼈가 녹는 것이 굉장히 빠르게 멈춘다고 합니다. 오해가 발생하면 안 되는 게 임플란트를 심으면 뼈가 녹는 게 굉장히 바로 멈추냐? 그렇진 않아요. 아까 이를 뺐을 때 뼈의 변화라고 했죠. 이빨을 빼고 나면 임플란트를 심건 안 심건 1년 정도 안에 뺨 쪽에 있는 뼈가 반 정도는 녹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빨을 빼자마자 임플란트 심어도 똑같아요. 다만 이제 임플란트 없이 그냥 두면 1년 지난 뒤에도 뼈가 지속적으로 쭉 녹아 들어갑니다. 임플란트 심어놓고 거기에 보철물이 올라가서 씹는 힘이 전달되면 지속적으로 녹는 거는 꽤 많이 멈춰요. 뼈가 녹는 게 아니라 생기는 것도 있어요. 뼈가 찬다고 그랬는데 그건 뭐냐면 우리 몸은 우리 몸 안에 뭔가 빈 공간이 있는 걸 허용하지 않거든요. 이를 빼고 나서 해당 치아의 발치와에 빈 공간이 생기게 되면 그 부분은 피가 차고, 피가 차면 그 피에서부터 뼈가 생깁니다. 근데 뼈가 생기는데 문제는 생기는 게 뼈가 다 차는 게 아니라 바깥쪽에서부터 녹아 들어가는 거랑 안쪽 이빨을 뺀 자리 뿌리 끝에서부터 뼈가 차오르는 거랑 동시에 벌어져요. 그래서 종종 이제 빼자마자 임플란트를 심으려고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이게 뼈가 너무 없으니까 좀 기다렸다 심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빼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뼈가 꺼지니까 빨리 하자라고 하는 경우도 둘 다 맞는 말이에요. 이빨을 뺐는데 임플란트가 정확히 들어갈 위치에 뼈가 충분하지 않아서 이상적인 위치에 임플란트를 못 심을 것 같으면 그 위치에 뼈가 찰 때까지 기다려요. 이게 기다리는 이유고, 반대로 이제 잇몸 질환에 의해서 바깥쪽 뼈가 되게 많이 녹은 경우에는 이거를 빼고 나서 그냥 기다리면 잇몸 살이 다칠 때 조금 조금씩 부피가 줄어들거든요. 전체적으로 부피가 줄어들어요. 뺨 쪽에 있는 뼈가 얇게라도 남아있으면 임플란트가 정상적인 위치에 들어갈 수가 있으면 발치하자마자 임플란트를 심고 바깥쪽에 뼈 이식을 하는 게 보통 더 유리합니다. 뼈의 변화는 두 가지가 동시에 벌어지는데, 이를 빼고 나면 원래의 뼈의 형태와 다른 평평하고 얕은 형태의 뼈로 바뀝니다. 뺨 쪽에서 더 크게 상실이 일어나고요. 이를 뺀 경우는 뼈가 차오릅니다. 요약하자면 이빨을 빼고 생기는 두 가지 변화, 치아의 이동, 맞물리는 치아의 정출, 후방부에 있는 치아의 근심 이동. 이빨을 뺀 자리에는 이 뿌리 끝에서부터 뼈가 차오르고 뺨 쪽에 있는 뼈는 녹아 들어가는 4가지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브릿지를 할 때 그 뺨 쪽에 있는 뼈가 꺼지는 거 막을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답이 나왔죠. 임플란트를 심지 않더라도 발치한 부위에 뼈 이식을 해주면 뼈가 녹아 들어가는 양이 줄게 됩니다. 그래서 앞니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해도 이거 도저히 임플란트 심을 수 없다, 임플란트 심을 만큼 뼈는 안 나온다, 그래서 브릿지를 해야겠다 했을 경우에도 해당 발치한 자리에 골이식을 하는 이유는 심미적인 이유로 뼈가 꺼져서 앞니가 없는 게 티가 나고 입술이 꺼지는 것을 방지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 임플란트 수술할 때 실질적인 골이식 임플란트 사례는 다음 포스팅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투스맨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